네, 안녕하세요. 이무학입니다. 어제 우리 구독자님이신 나그네님께서 김장 김치를 보내주셨습니다. 엄청난 양을 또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또 삼겹살 구워가지고 총각김치에 나그네님이 보내주신 이 배추김치에 고기를 싸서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김치나 이런 모든 음식에 있어서 아주 음식을 잘 하시는 분입니다. 제가 이제 앞니를 지금 7개를 빼가지고 임플란트 제가 이제 치료 중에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앞니가 없는 상태예요. 그래서 발음이 조금 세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번, 긴장되네요. 먹는 것도 긴장이 되네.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색깔을 봐도 뭔가 좀 다르죠, 김치가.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딸내미. 김치가 어떻게 금방 담근 건데 어떻게 이렇게 아주 막 이게 막 며칠 된 것 같이 이렇게 맛있냐, 김치가. 끝내줍니다, 좀. 아, 진짜 명품, 저 작년에도 먹어봤지만 진짜 명품 김치입니다. 명품. 한번 먹어봐.
응.
우리 딸내미하고 같이 밥을 먹습니다. 진짜 맛있네. 자, 누가 뭐 둘이 먹다가 한 명이 없어도 모르겠습니다. 김치가 아주 제 입에 딱 맞네, 아주. 응? 매운 것도 없고 아주 제 입에 딱 맞아. 제가 느끼기에 어우 맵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딱 그냥 안성맞춤. 응? 나그네님 정말 감사합니다. 아주 아껴서 잘 먹겠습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이렇게 막 먹을 것도 주고받고 선물도 주고받고 그런 관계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뭐 오고 가는 게 없어. 사람도 안 오고 이렇게 막 이런 거, 이렇게 막 이런 것도 맛있는 것도 보내주지도 않고, 응? 쓸쓸하게 쓸쓸한 인생을 사는 사람이 있고, 또 이웃과 이렇게 오손도손 재밌게 지내면서 아주, 응? 그렇게 교류하면서 지내는 사람이 있고, 응? 여러분들은 이웃과 함께 교류하면서 서로 행복하게 서로 도와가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그러한 이웃이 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뭐 옆에 이웃의 옆에 누가 사는지도 모르고 남이 와서 나한테 와서 뭐 옆집에 사는 누구예요 이러기 전에 내가 먼저 가서, 응? 아유 여기 사는 누구입니다 이렇게 인사하고, 내가 먼저 움직여야지 상대도 움직인다. 응? 남한테 받기 전에 내가 먼저 대접해라. 응? 여러분들 멋진 인생 사시기 바랍니다. 나그네님 감사합니다. 김치 진짜 맛있네요. 너무 감사해요. 이거 아주 진짜 말씀 들어보니까 그냥 엄청난 그 재료가 여기 들어갔어. 아주 최고급 재료가. 정말 고맙습니다. 너무나 맛있네요. 아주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나그네님. 이렇게 항상 이렇게 막 이렇게 좋은 것만 주시고 그래. 저는 어떻게 뭐 보답을 뭐로 해야 될지 모르겠어. 감사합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맛있냐 진짜?
응.
매워? 맛있지? 딱 맞지 입에? 응? 잘 먹네 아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저녁 되세요.